오늘은 책 읽기에 도전하는 김류하씨. 책 옆에 소파에 더 관심이 많은 듯하다.
어이구. 김류하 화이팅! 일어나! 졸려. <laughs> 졸려 죽을라 그러네. 뭐해, 류하야?
자기 전 다시 한번 책 보기를 시도해본다.
오.
코끼리 소리가 제일 좋은데 코끼리 소리가 제일 실감난다.
고난도 책을 읽고 있네, 류하야.
여기 만져봐, 류하. 여기. 아이고, 침 흘리면 안 되는데 여기다.
아이고, 침. <laughs>
소리가 안 나네. 간질간질하지 않은가 봐.
엄마도 졸려한다, 야. 류하야. 어이구. 뭐 하는 거야? 어?
자고 싶. 왜 이렇게 발이 차갑냐, 얘 진짜?
이상 증상을 보이는 김류하씨.
<laughs> 류하, 다리 안 아파? 다리 계속 치네. <laughs> 꼴꼴꼴꼴꼴꼴. 꼴꼴꼴꼴꼴. 꼴꼴꼴꼴꼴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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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졸려 죽겠네. <laughs> 류하야, 졸리면 자야지. 어?
새벽에 배고프잖아, 그러면.